고순다. 좆됐어 나 이거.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나 몰라, 나 몰라. 뺐어, 나 뺐어, 나 뺐어. 절대 넘어간 거 하나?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아.
대롱스나?
눈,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아.
땄다. 따, 따, 따.
아, 물총인데, 나? 어, 나이스.
후후후후후 피지컬 기둥이잖아. 기둥은 또 삼보급이랑 또 인연이 있지. <laughs> 야, 보스다. 보스다. 어, 현자 갑니다. 선생님 다운. 센사 다운. 질 자신 없어. 질 자신이 없어. 질 자신이. 머리 끌렸다. 다 쇼니 쇼니. 따다 다다. 잠깐만요. 에롱사 있어요. 에롱사 다운. 바로 앞에, 바로 앞, 바로 앞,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다운, 바로 앞 다운. 숏. 갔다. 아, 당황해서 해명하다가. 아.
나 에방 먹으러 갈게.
다운. 다운. 나 이거 못 참아. 나 삐롱 원점프 못 참아. 한 번만 해볼게. 삐롱 앞에, 삐롱, 아, 뭐, 라플이 왜 있노? 라플 다운. 아, 씨발. 뒤에 하나 더. 나이스. 삐롱 보고 있어. 알아서 막아. 야, 사람 살려. 나나! 이게 판단! 개구방 피면? 개구방 다운. 개설단. 뭐야. 야, 개담! 어. 이거 패스. 베란다 패스했어, 베란다 패스했어. 개구나, 베란다 낙하. 다운, 다운, 다운. 씨. 아, 뭘 꼬라봐.
앞에 있었다.
아 씨발 두 명이에요. 이거잖아! 새끼들아.
와.
아 보여주잖아. 하잖아.